한 노인 요양원에서 불거진 직원 불법 도청 의혹. 이 요양원은 지난 2008년 성우 스님이 설립했는데 최근 불법 도청 의혹이 불거지자 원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요양원 근처에 있는 건설업체를 성우 스님이 차명으로 소유하고 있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.
실질적으로 다 견적서하고 그러고 다 그분이 결정해요. 돈 결제 나가는 것까지. 직원들은 다 월급쟁이고 그냥 성우스님이 시킨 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. 어떤 책임도 권한도 없어요. 그 사람.
몇 달 전 준공된 이 사찰의 박물관에서도 비슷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이곳은 설계비를 포함한 전체 사업비 63억 원 가운데 60억 원을 지자체로부터 지원받았습니다. 공사를 진행한 업체도 성우 스님이 소유주로 의심받고 있는 곳입니다. 취재진이 확보한 내부 자료. 이 업체는 박물관 공사를 통해 최소 17억 원의 이익을 챙긴 것으로 추산됩니다. 종단 요직을 두루 거친 성우 스님이 지난 2008년 설립해 최근까지도 원장을 겸한 군산의 한 요양원. 사무실 한쪽에 큼직한 철제 금고가 놓여 있습니다. 성우 스님 부탁을 받아 요양원 부원장과 건설업체 대표로 일한 우용호 씨는 이 금고가 자금 전달의 통로라고 말합니다. 성우 스님이 실소유한 걸로 의심되는 건설업체가 벌어들인 돈 등을 금고에 보관했다가 성우 스님에게 전달했다는 겁니다. 사찰 기부금 명목으로 금산사 말사 여러 곳에 나눠준 것으로 돼 있지만 실제 사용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. 성우 스님은 금고에는 서류만 보관할 뿐 현금은 없었다면서도 인터뷰 요청은 거절했습니다. KBS 뉴스 김현주입니다.